주요 자동차 공급업체의 두 프로젝트 매니저인 알렉스와 칼을 만나보십시오. 칼은 또다시 화가 났습니다. 전송 디스크의 생산 라인이 중단되었습니다. 이 작은 진동음이 어떻게 이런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 반면 알렉스는 느긋합니다. 그는 호일러에서 제공하는 공구와 서비스를 선택했기 때문에 생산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해봅시다. 칼은 부품에 저렴한 공구를 사용합니다. 그는 좋은 거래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모, 먼지, 부적절한 절단 데이터 또는 만족스럽지 못한 deburring 결과로 인해 공구가 계속 고장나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전문가가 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는 저렴한 공구가 마모되어 신뢰할 수 없다고 판단합니다. 칼은 스스로 공구를 제거하고 교체할 수도 없습니다. 공구는 완벽하게 설치해야 하므로 다른 기술자가 와서 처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더 많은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기계와 컨베이어 벨트의 유지보수 작업 및 가동 중단 시간은 항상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됩니다. 알렉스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 익숙하므로 전송 디스크용 생산 라인 장비를 새로 설치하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그가 처음부터 호일러와 파트너 관계를 맺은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호일러는 1961년부터 deburring, chamfering, countersinking 및 drilling을 위한 고품질 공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알렉스는 먼저 지역 호일러 지점에 연락하여 앞으로 있을 새로운 개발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첫 회의에서 그는 생산 세부사항을 공유하여 최적의 deburring을 제공하고 당면한 애플리케이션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솔루션을 처음부터 찾아냈습니다. 그 후 호일러 스위스 본사의 전문가들은 deburring해야 하는 드릴 홀에 대한 맞춤형 생산 전략을 개발했습니다. 필요한 공구는 최첨단 자체 제조 환경에서 제조한 후 정확하게 테스트했습니다. 생산 시작에 맞추어 적시에 배송된 공구를 설치했습니다. 공구는 오늘도 여전히 원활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간단합니다. 홀은 이제 앞면과 뒷면에 단 한 번의 공정으로 deburring됩니다. 기존 생산 공정에 비해 3배 더 빠르고 가장자리는 완벽하게 매끄럽습니다. 칼이 겪은 불필요한 가동 중단 시간과 내부 유지보수 작업은 알렉스는 이런 문제를 완전히 피할 수 있었습니다.
Yes!
게다가 그는 일관되고 신뢰할 수 있는 생산 공정 때문에 투자한 돈을 신속하게 회수했습니다. 호일러 덕분에 알렉스는 더 이상 deburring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문가들이 알아서 대신 처리해주기 때문입니다. 칼은 어떤가요?
호일러 직원과 현장 영업 담당자가 생산 공정을 살펴볼 것입니다. 맞춤형 솔루션을 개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하면 앞으로 deburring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Wow!
그러면 알렉스처럼 자신의 업무에 집중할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